그리고 우리 영산불교에서는 부처님이 여여이 계신다 하는 것을 선언한 거예요. 두 번째 큰 선언입니다. 불신을 얻으신 붓다님은 있다 없다를 초월한 무아속 절대계에 계시더라. 그거예요. 여여이 계신다 라고 표현해야 됩니다. 여여이 계신다. 있다 없다를 초월한 이 말에 큰 뜻이 있습니다. 이 현상계의 모든 존재는 있거나 없거나 있다가 없어지고 그럽니다. 그러나 불신을 얻은 붓다님 또 영혼체는 있다 없다를 초월해서 여여이 있다 라고 이야기해야 됩니다. 그 말은 영원히 멸도하지 않는다는 말입니다. 영원히 멸도하지 않는 있음이에요. 무량억존광이라는 빛의 비밀도 우리 영산불교에서 파헤쳤습니다. 모든 빛의 번호는 무량억존광입니다. 자성광도 아닙니다. 자연의 빛이나 우리 마음 빛의 번호는 무량억존광입니다. 부처님은 무량억존광으로 몸을 삼고 있어요. 그 빛으로 붓다의 몸을 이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붓다가 되면 영원히 멸도할 수 없습니다. 붓다가 계시는 곳을 물리학의 10차원, 11차원이라고 하지만 붓다의 세계는 무아이기 때문에, 무이기 때문에 차원을 넘어가 버린 거예요. 차원을 둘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30 이상의 거룩한 몸매로 계십니다. 지극히 아름답고 맑고 청정한 빛으로 이루어진 불신을 볼 수 있는데 그 불신은 화두타파에서 백천만생을 수행해도 볼 수 없습니다. 부처님의 가피 아니면 들어갈 수 없습니다. 보살 삼매부터는 부처님의 가피가 아니면 들어갈 수 없습니다. 그래서 해인 삼매를 넘어서 대적정 삼매에 들어가야 부처님을 뵙습니다. 부처님을 뵙고 나니까 부처님의 모든 것을 알게 됩니다. 부처님과 함께 10년, 20년 생활하다 보니 우주의 모든 비밀을 다 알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법문하는 곳이 현지사 법문입니다. 선불교의 문제점. 내가 남의 종단 허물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저 선불교, 1300년 동안 우리 정신계, 특히 불교계를 좌지우지하고 커다란 영향을 주었던 선불교, 거기에는 화두타파하는 것이 끝이니까 부처님도 없다 하고 마음이 부처라고 합니다. 거기에서는 그렇게 볼 수밖에 없지요. 지옥 극락이 어떻게 보입니까? 거기에서는 안 보입니다. 지혜의 눈을 못 떴으니까 이치만 알았지요. 그것도 불안이라는 부처님의 눈이 떠져야 모두를 실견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 못한 입장에서 화두타파에서 어떻게 합니까? 화두타파가 마음을 보는 것, 마음을 깨치는 것, 마음이 부처인데 그것을 깨쳐버렸다. 그것을 불로 봐요. 부처로 봐요. 아니에요. 부처가 그렇게 시시한 존재가 아닙니다. 거기서 백천만리를 더 들어가서 탐진치 삼독 번뇌, 다겁생으로 내려오면서 지은 업장, 습과 기등을 다 제거해야 됩니다. 다 소멸되어야 하는 거예요. 그래야 이제 거기가 아라한입니다. 거기가 아라한이에요. 그러니까 아함경에서 거기까지 이야기한 거예요. 왜냐하면 그 당시는 미개했기 때문입니다. 중생이 아라한까지 간다고 하면 그건 최고인 거예요. 중생의 입장에서는 하늘만 가도 그 이상은 바랄 것 없는 거예요. 지옥 아귀 축생으로 떨어질 중생이 하늘에만 태어나도 극락에 가는 것과 같아요. 그런데 54품 하늘을 넘어서 27품 성중하늘을 넘어서 아라한이 되는 것까지 말씀하신 것이 아함경입니다. 거기까지만 알고 있는데 보살세계 붓다세계를 이야기하는 영산불교를 그들이 어찌 이해합니까? 이해할 수가 없지요. 영혼체 이야기를 하니까 저 말이 무슨 말이냐?
무아인데 저 말이 무슨 말이야? 그래요. 부처님께서 제행무상 제법무아 일체개고를 말씀하셨고 이것이 불교의 큰 강령이며 무아로 아무것도 없는데 영혼체가 무슨 소리냐 하는 것이 기존 불교의 견해입니다. 영혼체가 엄연한데 보이지 않으니까 그럽니다. 무아라고 하는 말은 현상세계에서의 이야기입니다. 무아나 영혼체는 저 본체계의 영역입니다. 영혼체를 어떻게 봅니까? 영혼체를 모르니까 10년 전 영혼체의 이야기에 대해서 대단히 알레르기 반응을 일으켰습니다. 여러분 다 아시죠? 보살을 내는 교단. 자력으로 정토보살이 될 수 없는 이유가 10가지라고 했지요. 여러분 다 아시죠? 보살부터는 부처님에 대한 신심으로 들어갑니다. 부처님에 대한 신심이 없으면 보살이 될 수 없습니다. 왜? 부처님의 가피가 아니면 안 되거든요. 보살의 그 빚덩어리 보살신을 만들어줄 수 있는 분이 부처님이십니다. 그래서 부처님이 아니면 보살이 될 수 없습니다. 될 수가 없어요. 우선 화두타파에서 삼독심과 번뇌 그리고 업장을 녹이는 공부를 해야 아라한인데 이때부터 어렵습니다. 마장 치고 들어옵니다. 마가, 천마가 그리고 용신 같은 것이 치고 들어와요. 원결 악연들이 들어와요. 이것을 해결 못하면 윤회를 못 벗어납니다. 인간의 힘으로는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산중 토굴에서 스님들이 공부하지요. 생마가 한번 들어와 버리면 세계 미칩니다. 공부 안 됩니다. 어떻게 공부가 됩니까? 여자만 보면 죽겠는데 어떻게 됩니까? 그래서 막 파괴하지요. 안 되는 거예요. 인간 자신의 힘으로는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21세기 붓다의 메시지에서 유명한 철학자 칸트를 언급했습니다. 칸트는 인류가 낳은 철학의 거목입니다. 그분은 인간의 인식에는 한계가 있다 고 했습니다. 맞는 거예요. 한계가 있습니다. 윤회를 벗어나는 데에도 인간의 힘으로는 어렵습니다. 인간의 힘으로 육도를 어떻게 벗어납니까? 어려운 거예요. 아라한이 되어야 벗어나거든요. 내가 언제 비유를 했죠? 지구 인력권을 벗어날 수 있는 로켓은 추진력이 있어야 벗어나잖아요. 지구 인력권을 벗어나는데 보통의 추진력으로는 안 됩니다. 지구의 중력 때문에 못 갑니다. 이것을 아라한이라고 할까? 어렵습니다. 아라한이라고 비유해도 안 되겠네요. 태양계의 중력권을 벗어날 수 있는 힘을 아라한이라고 하겠습니다. 그것은 지구의 인력권을 벗어나는 힘보다도 수십 백배의 힘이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3계를 벗어나려면, 3계의 중력권을 벗어나려면 앞에서의 태양계 중력권을 벗어나는 힘의 백천만 배가 있어야 된다고요. 그래야 보살이 가는 극락을 왕생합니다. 보살이 간다고요. 우리 현지사는 보살을 내는 교단입니다. 붓다는 우주주의시다. 우주본체인 공과 완전히 하나가 되어버린 분이 붓다예요.
완전히 하나가 되어버린 어른이 붓다예요. 우주본체인 공은 청정무구합니다. 우주에 두루하고 충만한 청정무구한 본체와 하나가 되어야 됩니다. 하나가 되어버린 분이 붓다예요. 하나가 된 이유가 있습니다. 무량억정광으로 몸이 이루어졌고 무량억정광의 세계에 들었기 때문에 그 무서운 빛의 광도와 강도에 의해서 우주본체인 공자성광을 먹어버린 거예요. 하나가 되어버린 거예요. 그렇게 되면 불신이 생깁니다. 거기가 붓다입니다. 우주본체와 하나가 되어서 우주주가 되신 분이 붓다입니다. 우주적인 힘을 지니고 있어요. 사람은 힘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힘이 있어야 되지요. 물리적인 힘도 있어야 되고 요즘은 권력의 힘도 있어야 됩니다. 대통령은 대단한 힘이 있잖아요. 내가 말하는 우주의 힘은 우주를 마음대로 할 수 있는 힘이에요. 여러분 붓다는 삼천대천세계 삼계를 집어던져 버릴 수 있는 거예요. 이 조그마한 인간이 그런 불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붓다가 될 수 있는 가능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이건 참 기가 막힌 일이에요. 붓다가 되면 우주의 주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완전한 지혜와 완전한 자비와 이 세상을 다 사고도 남을 복덕과 복력과 온갖 신통, 84,000 신통이 문제가 아닙니다. 위신력 가피력 우주적인 구원력을 모두 다 갖추신 분이 부처님이십니다. 우리 부처님은 최초불이십니다. 붓다의 붓다이십니다. 부처님이 그 불신의 비밀을 쥐고 있습니다. 억겁 나유타겁 전에 두 분의 수행자가 있었다고 했지요. 우주적인 수행자였습니다. 우리 부처님만 불신을 얻었습니다. 다른 분은 지금까지 불신을 얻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세계적인 종교를 펼쳤어요. 그분이 우리 교단으로 귀의했습니다. 이 깊은 이야기는 아직 때가 이릅니다. 그렇게만 아십시오. 부처님은 삼계의 지존이시고 전지하시고 만능자재하십니다. 본래 하나님은 없는 거예요. 본래 하나님은 없어요. 영혼체에서 시작되는 거예요. 사람 몸을 받아서 난행고행을 하고 삼독 번뇌를 제거하고 업장을 소멸하고 삼매에 들고 깊은 삼매에 들고 이렇게 해서 백천만겁을 수행하여 붓다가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되는 것이지 본래 붓다는 없어요. 본래 하나님은 없습니다. 하나님이 있으면 하나님의 몸속에 네 개의 영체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네 개의 영체가 없으면 생각도 못하고 행동도 못합니다. 알았습니까? 참회하면서 팔정도로 살아야 되고 금강경 읽으면서 석가모니불을 칭명해야 됩니다. 거듭 말씀드립니다. 영혼체라는 인간의 본체가 없으면 한 생으로 끝나버려요. 금생으로 끝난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윤회란 있을 수 없습니다. 본체가 없으면 윤회할 수가 없어요. 이것을 나는 형이상적 실체라고 합니다. 또 이것을 나는 주인공이라고 합니다. 이 주인공이 없으면 윤회생사가 없어요.
윤회생사가 아니라 우주만물이 없습니다. 이것이 없으면 사람도 없어요. 그런데 이 영혼체설을 10년 전에 세상에 내놨었습니다. 나는 반응이 안 좋을지 알았지요. 현지사에서 생전에 듣도 보도 못한 금시초문의 말을 하거든요. 이것이 우주의 진리인데 영혼체를 이야기하고 부처님이 계심을 이야기하고 지옥 극락이 있다고 이야기하니까 어느 종단에서는 펄쩍 뛰는 거예요. 2600년 동안 들어보지 못한 이야기이거든요. 자, 사구게송을 읊어드리겠습니다. 우리 영산불교 붓다교단은 부처님께서 와 계시고 두 붓다가 출세한 마치 광야에 핀 한 떨기 우담발라화다. 앞뒤를 보아도 양옆을 보아도 우리를 시기 질투하는 외도의 집단뿐이로다. 그렇지만 우리는 삼천대천세계를 집어던질 수 있는 힘과 뒤에는 우주주 부처님, 그 많은 붓다들과 보살들이 승중들이 계신다. 사구가 좀 깁니다. 원래 게송이라는 것은 사구로 되어 있어요. 법화경, 화엄경을 보십시오. 사구로 되어 있지요. 그런데 일구마다 3자에서 8자가 원칙입니다. 그러나 요즘은 시도 정형시가 있고 자유시가 있듯이 사구만 해놓고 그저 일구가 길어도 무방합니다. 우리에게 우호적인 사람들은 그만큼 복을 받지만 우리를 해코지하는 자 극무간 지옥에 간다. 세월이 흐르면 흐를수록 기존불교와 힌두교 저 일신교까지 모든 종교가 우리 붓다회상 부처님께 귀의해서 영산불교로 통합되리라. 그 이유는 우리 교단 현지사에는 지존이신 부처님께서 와 계시고 그리고 새로운 붓다론 불신관과 삼신설에 고차원의 사상이 있기 때문이며 인간 영혼의 실체를 파악하고 나의 영혼체가 우리의 주인공이요 업을 짓는 주체여 해탈의 주체여 윤회의 주체여 연기의 주체여 창조의 주체임을 설파해서 이해시키기 때문이다. 우주적 구원력을 지니신 만능자재하신 부처님을 부름으로써 사막도에 떨어지지 않고 윤회를 벗어나고 삼계를 탈출할 수 있기 때문이며 또한 우리 교단은 청정계율을 목숨처럼 지키고 있기 때문이다. 그래서 우리 영산불교가 세계통일 종교통일한다 그거예요. 왜 그러냐 하면 우주적 진리의 종교이거든요. 우주의 진리를 이야기하거든요. 부처님이 와 계시거든요. 부처님의 교단이시거든요. 그러니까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저 힌두교가 맨 먼저 귀의하고 그 다음에 기존의 불교, 그 다음 일신교까지 모든 종교가 전부 귀의할 수밖에 없습니다. 지구촌에 사는 모든 사람들아, 여기 부처님 회상으로 귀의하라. 금생도 다음 생도 영원토록 잘 살 것이니 지체 말고 달려오소. 저 한떨기 광야에 핀 우담발라화 우리 모두 무럭무럭 자라도록 힘써 가꾸어 나가세. 사리불존자와 목건련존자의 법력시험. 오늘 처음 오신 분, 다시 여러분들한테 석가모니불 석가모니불을 봉창하는 공부를 항상 하시라는 것을 이제 말씀드립니다. 법화경을 보면 사리불존자하고 대목건련존자가 법력시험을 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여러분 아직은 들어보지 못했을 겁니다. 그것은 사리불을 앉혀놓은 채로 목건련이 옮겨놓는 일이에요. 그 시합입니다. 우습죠?
목건련이 힘이 장사니까 처음에는 문제가 없다 하고 목건련 존자가 당신을 내가 옮기는 정도야 문제없지. 그것이 무슨 법력시험이야? 하고 딱 옮기려고 하니까 이게 바위 덩어리보다도 더 무거워요. 아, 이건 내 힘으로는 안 되고 신통력으로 해야 되겠다. 목건련이 신통제일 아닙니까? 신통력으로 옮겨야 되겠다. 해서 지구 안의 바람을 총동원해서 사리불존자한테 쐈습니다. 그렇지만 끄떡도 않고 요지부동이에요. 여러분, 지구 안의 바람을 전부 동원해서 쏜 그 바람의 힘이 얼마나 무서운지 압니까? 미국의 허리케인 토네이도, 아시아의 태풍이 있지요. 그런 것까지 전부 합쳐서 쏜다 그거예요. 그런데 사리불존자는 여전히 요지부동입니다. 하, 이거 참 대단한데 하면서 세 번째 신통을 씁니다. 그러면 좋다. 한 태양계의 모든 혹성과 위성 안에 있는 바람을 쏴야겠다 하고 그 바람을 총동원했습니다. 한 태양계면 더 많지요. 한 태양계면 알지요, 여러분? 수성, 금성, 지구, 화성, 목성, 토성, 천왕성, 해왕성, 명왕성 등 많잖아요. 한 태양계의 혹성과 위성 안의 바람을 전부 동원해서 사리불존자한테 집중해서 아주 강하게 쏘았습니다. 그래도 요지부동이에요. 요지부동입니다. 하, 이거 정말 대단한데 하면서 네 번째 신통을 씁니다. 그러면 좋다. 이제 삼천대천세계의 무량무수한 혹성과 위성 공간에 바람을 쏴야겠다 하고 그 바람을 총동원해서 사리불존자의 몸에 집중했습니다. 그 바람의 위력이 얼마나 무섭냐 하면 84,000 유순이나 되는 수미산이 가루가 되어버릴 정도예요. 1유순이 40리지요. 84,000 유순이나 되는 수미산도 가루가 되어버릴 정도로 무서운 바람을 쐈어요. 그래도 사리불존자 몸에 터럭 하나도 움직이지 않습니다. 털 하나도 움직이지 않더라 그거예요. 그래서 목건련이 패배를 시인합니다. 목건련존자와 사리불존자는 친구입니다. 사리불존자의 불명이 화광불이지요. 붓다 이루셨지요. 사리불존자님, 내가 졌소. 그런데 그 이유나 합시다. 어떻게 해서 그런 큰 힘이 생기요? 하고 물었습니다. 지혜제일 사리불존자이지요. 잘 들으십시오. 사리불존자의 답변입니다. 그것은 일심으로 석가모니불을 봉창한 때문이요. 나와 석가모니불께서 하나가 되어서 부처님의 크신 위신력으로 그렇게 된 것입니다. 부처님 칭명공덕. 부처님의 크신 힘은 말할 수 없습니다. 스님이 가끔 이야기하지요. 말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한테 스님이 권합니다. 무엇을 권하느냐? 여러분, 사시는 동안 온갖 역경계를 만나실 거예요. 가끔 역경계, 무서운 경계, 가령 산적을 만나서 산적이 칼을 빼서 나를 참수할 경우를 당한다고 합시다. 돈 내놓으라고 해서 돈이 없다고 하니까 내 목이라도 가져간다고 합니다. 그때 여러분 꼭 그러세요. 정중하게 마음을 하나로 모아서 나무 석가모니불을 봉창하세요. 그러면 당하지 않습니다. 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진실입니다. 착한 사람 되어서 금강경 읽고 칭명염불하라고 했지요.
여러분, 부처님의 큰 위신력을 받습니다. 그 공부가 최고의 공부입니다. 최고의 공부입니다. 꿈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악한이 나를 죽이려고 바위를 들고 치려고 할 때 그런 꿈이나 그와 유사한 꿈을 꾼 사람이 있을 거예요. 석가모니불을 봉창하십시오. 그러면 됩니다. 그러나 꿈에 그런다는 것은 지극히 어렵습니다. 여러분 모두 다 성인들이라 내 말을 이해할 거예요. 꿈이라는 것, 저 프로이드, 애나 프로이드나 융, 카를 영 등 이런 심리학자들이 그 비밀을 깼지만 보니까 상당히 잘 깼더라고요. 그 무의식, 꿈, 거기는 부정을 모르고 모순도 모르고 시간, 공간 개념도 없고 본능이고 혼돈이에요. 꿈의 특징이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건 꼭 유념하십시오. 그래서 공부를 많이 해서 화두타파를 해서 정말로 정진해 나가게 되면 오매일여가 되는 거예요. 오매일여의 경지에 가야 석가모니불을 할 수 있습니다. 아셨습니까? 오매일여라는 것은 꿈속이나 생시나 자기의 주인공 의식이 뚜렷하다는 말입니다. 이것은 대단한 경지입니다. 이것은 성철 스님이 견성한 분을 판별할 때 오매일여가 되느냐의 여부로 견성했느냐의 여부를 판별했는데 상당히 옳은 말입니다. 그러나 내 말은 견성은 불이 아니다. 입니다. 견성은 아라한 위치입니다. 그것이 확실합니다. 그래서 오매일여가 되었다고 해서 붓다가 아니에요. 삼시 늘 갖추어야 붓다입니다. 여러분 그렇지요? 불신을 얻어야 붓다입니다. 꿈에 도반을 만나다. 제가 전번에 꿈을 꾸었습니다. 꿈 이야기를 하기 전에 한 53년 전입니다. 그 당시 한국에서는 제일 도인이라고 자타가 인정하는 경봉 스님한테 갔습니다. 그 스님 옆에 철옹 스님이라고 대단히 유명하신 분이 계셨는데 지금은 참 불행하게 되었지요. 그분들하고 참선 정진 수행을 했습니다. 경봉 스님이 나를 굉장히 예뻐했습니다. 그때의 이름은 도안이었습니다. 길도자, 눈환자, 도안이라고 했어요. 그분이 연로하셔서 당신의 어록을 내고 싶어 했어요. 그래서 많이 써놓은 것을 내가 원고지에다가 정서하는 그런 일을 했기 때문에 그 옆에 항상 있었지요. 내가 기회가 되었구나. 궁금한 것을 물어야지. 하고 큰 스님, 분명히 대답해야 됩니다. 큰 스님, 지옥이 있습니까? 극락이 있는 것입니까? 불보살이 있는 것입니까? 나는 오매불망 그것을 의심해왔기 때문에 여쭈었습니다. 이것을 여쭈었습니다. 지금도 그 질문 당시가 기억납니다. 그랬더니 그분은 선사이거든요. 크게 깨친 분이에요. 공성을 상당히 알았습니다. 저한테 하는 말씀이 내 머리에 밤을 한 대 콱 주면서 야 이놈아, 망상 피우지 마. 없어. 그러시더라고요. 참 답답하더라고요. 며칠 후 또 다시 여쭈었습니다. 큰스님, 정말 극락지옥이 없는 것입니까? 불보살이 없는 것입니까? 하니까 야 이놈아, 망상 피우지 말라니까. 없어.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나는 그 교단을 나왔습니다. 그 회상을 나와서 이제 토굴 생활을 했지요. 엊그제 꿈에 한국에서 내로라 하는 학생을 만났어요. 그분은 나하고 친구이자 도반입니다. 이름을 여기서 밝힐 수가 없네요. TV나 라디오에 가장 많이 나올 거예요.
유식 30성도 해설하고 그분이라고 하면 최고라고 보지요. 꿈에 그 도반을 만났다고요. 그러면서 내가 어이 자네, 내가 하나 물어볼까? 지옥이 있다고 생각하나? 이렇게 물었습니다. 간단하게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그 학생 역시 선승이거든요. 에이, 그것은 없어. 그건 다 망상이요. 그건 다 없어. 그러더라고요. 내가 53년 전에 대한민국에 내로라 하는 큰 도인한테 물었을 때에는 나는 아직 지혜가 모자랐고 또 등력하기 전이었습니다. 지금은 아니죠. 나는 그 학생을 어린애처럼 다룬 거예요. 자네, 지옥이 있다고 생각하나? 물으니 학생이 뭐가 있어? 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아, 이 사람아, 공부 더해 하고 꿈에 그랬습니다. 그런데요, 이 꿈에 생시같이 법문을 한다는 것은 어렵습니다. 여러분, 오매일녀가 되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생시나 꿈에서 여러분이 삼재팔난을 당하든지 아주 극한의 상황에 이를 때 석가모니불을 하시라고요. 석가모니불 하십시오. 석가모니불 하십시오. 그렇게 되면 그 모든 삼재팔난의 재앙이 화위진 될 것입니다. 다 산화되어 없어져 버릴 거예요. 선불교의 문제점. 선불교 기왕에 나와서 오늘 종합하여 또 말씀드립니다. 시간은 거의 다 되어버렸지만 말씀드립니다. 이 선불교는 내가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40에서 50가지의 모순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뛰쳐나왔습니다. 첫째, 선방에서 참선을 모두 하지 않습니까? 진척이 없습니다. 진척이 없는 이유가 있습니다. 진척이 있으려면 신분의라는 삼요소를 갖춰야 되는 거예요. 신분의, 신이라는 것은 믿음이에요. 화두를 타파하면 생사를 벗어난다고 하는 믿음이 있어야 돼요. 그쪽에서는 그것을 믿음이라고 해요. 우리 영산불교의 믿음하고 다릅니다. 의심을 해야 돼요. 화두에 대한 의심이 없으면 안 되는 거예요. 공부 자체가 안 되는 거예요. 화두에 대한 의심이 없으면, 의심이 생기지 않으면 공부 안 되니까 차라리 그만둬야 되는 거예요. 정말 큰 의심이 생겨야 됩니다. 그래야 되는데 그러려면 분심이 있어야 돼요. 분심이 없으면 의심이 안 나옵니다. 분심은 뭐냐? 내가 죽어버리면 끝이요. 사람 몸 받기는 어려운데 내 금생에 도를 이루지 못하면 큰일이야. 이런 믿음이 있어야 돼요. 이런 확신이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 무서운 분심이 나옵니다. 독심이지. 독한 마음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의심을 밀고 나가는 거예요. 화두를 밀고 나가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우리 선방의 스님들이 그러지 못합니다. 배가 부르고 등이 따뜻하니까 그런 생각이 나지 않습니다. 공부하는 사람들은 그렇게 해서 공부가 안 됩니다. 화두 공부는 안 됩니다. 둘째, 내가 선불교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은 미안하지만 선불교의 선사라는 분들도 계율을 소홀히 합니다. 그 이유입니다. 우리 현지사에서는 계율을 목숨처럼 생각해요. 선불교의 선사들은 안 그럽니다. 계율? 율서나 지키는 것이지. 하고 닭다리 뜯고 술 마시고 도박하고 악담 욕 잡소리 음담패설, 그 인연이 되면 기회가 되면 여자도 범합니다. 그러면서 나는 집착이 없는데 뭐. 집착이 없다고 그래요. 집착 없이 내가 그랬는데?
괜찮아. 이렇게 생각합니다. 자, 상대방 여자는 집착이 있는데, 집착이 있어서 병이 되는데 이 책임을 어떻게 질 것입니까? 셋째, 부처님의 경전을 소홀히 합니다. 확실한 것만 이야기합니다. 부처님의 경전을 소중히 하지 않습니다. 조사어록을 더 소중히 생각합니다. 넷째, 염불을 안 합니다. 부처님 계심을 모르기 때문에 염불을 외도라고 합니다. 염불하는 사람을 붙들어 잡고 이렇게 말합니다. 염불하시오. 하는데 이렇게 해야 됩니다. 염불하는 요놈이 뭐냐? 염불하는 주인공, 요놈이 먹고 해야 된다. 그렇지 않으면 그건 선이 아니요. 그렇게 하면 활구가 아니요. 이렇게 이야기하지요. 말이 안 되지요. 말이 아니지요. 다섯째, 마음이 부처이니까 마음만 깨쳐버리면 경전도 여자도 다 문제가 아니다 그거예요. 여자를 범해도 죄가 안 된다 그거예요. 이것은 정말 무서운 이야기입니다. 마음이 부처이니까 마음을 깨쳐버렸으면 부처이지 그 이상 뭐 없다는 것입니다. 그건 아닙니다. 마음은 나라고 하는 주인공 당체하고 공하고 합해진 거예요. 이것이 불성이에요. 불성은 붓다 되는 종자입니다. 성불할 수 있는 가능성이에요. 성불할 수 있는 가능성은 모두 지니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 마음을 깨쳤다고 해서 공성을 완전히 깨쳤나? 아니에요. 이제 봤을 뿐이에요. 자성광이 확 드러나거든요. 경계가 뒤집히면서 확 드러나거든요. 이게 자성광, 우주본성, 본체입니다. 모습이에요. 아무것도 없고 훤해요. 그것뿐이에요. 이제 거기가 우주의 본성, 마음의 본체를 본 것입니다. 그래서 거기는 시작이라는 거예요. 나는 거기가 시작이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거기가 붓다입니까? 부처님이냐고요. 그러면서 마음밖에 부처님 없다. 지옥 극락도 없고 마음의 상태다. 윤회도 마음의 상태다. 라고 합니다. 희로애락하는 마음이 자꾸자꾸 바뀌는 것을 윤회라고 해요. 그렇게 생각하지 객관적으로 지옥이 있다든지 극락이 있다든지 부처님이 있다든지 윤회가 실재한다든지 하는 것을 믿지 않습니다. 그러니 이 선불교는 아니에요. 여러분, 절대 아닙니다. 이건 외도설입니다. 이런 말을 법상에 앉아서 하게 되면 수백만 천만 명이 시청하지 않습니까? 큰 스님이라고 해서 듣는다고요. 그 많은 사람의 영적 생명을 잘라버리는 것입니다. 한 사람을 죽이는 것, 육신을 죽이는 것보다도 더 무서운 죄입니다. 중생을 오도하는 죄, 이것은 극무간 지옥에 가는 것입니다. 정말 이 말은 맞습니다. 선승들, 그렇게 생각 말고 화두타파했으면 더 공부해야 합니다. 더 정진을 해야지요. 공부를 놓아버리지 말고 여불대접에 빠지지 말고 더 공부를 해라. 그 대신 음계를 생명처럼 알아라. 음계를 파해버리면 만사 끝이니까 음계 지키고 더 정진을 해나가라. 그래서 탐진이 다하고 업장이 다하고 모든 습과 기가 다할 때 거기가 아라한이니라. 아라한이 보살이 되려면 부처님의 가피력을 의지하지 않고는 절대 보살과를 얻을 수 없다. 이것이 우리 현지사의 주장입니다. 신통은 우주의법의 역행, 이제 거의 다 되었습니다. 우리 부처님께서 나 불세존은 괴로움, 그러니까 나고 죽고 늙고 병들고 하는 그 고통, 근심, 걱정, 슬픔, 불안, 고뇌 등 이런 괴로움을 없애는 길을 가르치신 분이다. 이렇게 아함경에서 선언하셨을 거예요. 괴로움을 벗어나는 길을 가르쳐주고 그 해탈 열반의 길로 인도하시는 분이 붓다예요. 부처님이십니다. 여러분, 그것을 알아야 됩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는데 우리 현지사 우리 교단은 삼계를 삼천대천세계를 집어던질 만한 힘이 있다고 했습니다. 비유하자면 우담발라화라고 해서 광야에 핀 한 떨기 꽃이라고 했습니다. 큰 힘이 있습니다. 우리 중생을 이롭게 하는 힘 중에서는 지옥 아귀 축생에 빠진 저 불쌍한 유정들을 건지는 거예요. 그것만큼 복덕 공덕이 될 일은 없는 거예요. 이게 진짜 신통입니다. 하늘에서 가부좌에서 새같이 하늘을 날고 물속 땅속을 이 세상 다니듯이 다니고, 아니 이런 신통이 있으면 못합니까? 이렇게 있다가 없어져 버리고 없어졌다가 나타나고 미국에 갔다가 오기를 찰나에 갔다 오고 하면 못합니까? 이것은 아라한이 되고 보살이 되고 붓다가 되는 영적 진화에 아무런 도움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건 마설이라고 합니다. 천마, 큰 힘이 있는 하늘신이 협조해주니까 그러는 거예요. 그런 것이지 이것은 아닙니다. 이런 신통을 하면 오히려 순리를 따라야 할 우리가 우주 진리에 역행하기 때문에 지옥에